실망시켜드리지 않겠습니다.
미션의 구체적인 내용을 말씀을 드릴게요.
형 안녕하세요.
어, 광수야, 웬일이냐?
안녕하세요, 형.
아, 안녕하세요.
하하.
어, 광수야.
누나 안녕.
야, 너 왜 이렇게 먼저 와 있어?
너 왜 먼저
형 안녕하세요.
아이,
왔어?
너 미션 받았구나?
광수야.
다들 이쪽으로 앉으세요.
더러운 배신자의 냄새가 흐르는구나.
너 왜?
아, 뭐 더러운 배신자예요.
어? 향기가 묘한데? 어, 이게 뭐, 너 약간 너,
앉으세요. 형 안녕하세요.
이게 뭐지?
너 이렇게 먼저 와 있어?
너 왜 먼저 왔어?
이쪽으로 다 앉으세요.
광수야, 무슨 일이야?
왜 네가 뭐,
다들 앉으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아니, 뭐야?
뭐 프레젠, 프레젠 있냐?
자,
프레젠?
야, 조용히 하라는 얘기는 하지 마.
광수 뭐 하는 거야?
얘 또 뭐,
어?
광수 연기.
뭐 역할 맡았어.
뭐야, 너 오늘 진행하는 거야?
자, 진행이 아니라 한번 큰 소리로 읽어주시죠.
엠씨야?
이광수의 숨바꼭질?
이광수의 숨바꼭질?
네, 맞습니다.
숨바꼭질?
첫 번째 미션은 이광수의 숨바꼭질! 이광수의 숨바꼭질!
어, 지금
아, 왜요?
아,
뭐야?
아니 그게 뭐야?
아, 형, 왜요?
야, 네가 숨는 거야?
야, 진행 진짜 못하지.
우리가 숨는 거야?
야, 진행 진짜 못해.
뭐야?
아, 이거 안 하실 거예요, 이광수의 숨바꼭질?
멀쩡한
내가 이거 설명해드려야
하지.
야,
되는데 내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인지 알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형.
뭔데?
오늘 게스트이 세 분 계십니다.
어.
아, 진짜?
그래? 그래.
그리고 첫 번째 미션 안에 작게 네 개의 미션이 있어요.
응. 어.
네 가지의 미션 중에 일 등부터 삼 등까지는 통과합니다.
어. 어, 통과.
근데 그 중에 네 가지의 미션 하는 동안
아, 설명 진짜 못하네.
아, 진짜 못하네.
아,
답답해 죽겠.
아,
아, 설명을 진짜 못해.
잠깐만 시간 주시면 안 돼요? 잠깐만 시간 주세요. 잠깐만 시간 주세요.
문자로 보내. 아니, 설명을 진짜 못해.
아, 잠깐만 시간 주세요.
이게 뭐야?
야, 피디님이랑 얘기하고 와.
아, 나
야,
아, 설명 왜 이렇게
아, 진짜
이, 이래면서 또 기사
못해?
답답해서 못 듣겠네.
쓰겠다, 야.
세 명이 통과되면 그 다음 라운드까지 갑니다.
그래요.
어.
네 가지 미션이 있는데 처음부터 네 번째 미션까지 하는 동안 제가 계속 숨어서 이 미션을 해야 됩니다.
어.
예?
아, 너를 찾아서 널.
어디서
아, 그 너를 찾는 거구나.
우리는 같은 편이에요. 여러분들이 저를 도와주고 만약에 제가 들키면 미션은 거기서 끝나게 되고 가장 끔찍한 건 추가 촬영을 해야 돼요.
여기서 가장 끔찍한 건 네가 주인공이라는 거야.
뭐야.
<laughs> 이럴 때일수록 힘을 합쳐야 돼요.
그게 제일 끔찍한 일이야.
우리가 그 게스트 세 명이 통과하기 전에 광수 네가
통과시켜라는 거
그쵸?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그쵸?
통과해서 올라가야
제가 성공해버리면 끝이에요.
그렇게 설명해야지. 어.
가슴을 졸일 리가 없다, 졸일.
이유가
이유가.
어디?
그리고 게임 존이 있어요. 저 또한 어, 그 다음은 어떻게 되죠?
음.
자, 룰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계속 다시 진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우, 설명이 장황하고 진짜 들을 내용은 이게 뭐가 뭔지
아, 정말 뭔 얘기인지 하나도 모르겠네.
이 쇼핑몰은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있어요.
모르겠네.
일 층부터 사 층까지를 통과하면서 네 번의 게임을 합니다.
예. 어허.
각 게임은 게임 존에서만 해야 돼요. 각
어, 야, 쏙쏙
그래요.
층마다 게임 존이 하나씩 있어요.
들어오네.
그 게임 존에서만 게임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각 층에서 게임 도구를 각자 찾아오셔가지고 게임을 해야 됩니다.
찾아와야 된다 이거죠?
어.
그러니까 그 사이에 게임 도구를 찾으러 가는 동안 혹은 게임존 안에서 게임을 하는 동안 게스트들 눈에 들키지 않고 이광수 씨가 게임을 통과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 어, 이제 알겠네.
근데 어렵겠다.
여러분 이해하셨죠?
아, 예, 예.
광수를 못 찾게 해야 된다고요?
광, 이광수 씨가 들키지 않게.
광수 약간 주인공병 있어서 얘 자꾸 튀려고 그런단 말이야.
아니, 주인공병이
너는 그러지 말고 뭐 이렇게 뒤집어 써. 뭐 이렇게.
아, 더 튀어, 그러면.
근데 뒤집었으면
마스크 같은 거 할까요?
그리고
마스크 같은 거?
더 튀어.
너 어디 움직이지 마. 그냥 한 곳에 가만히 있어.
아니, 가만히 있을 거면 집에 가만히 있어요.
아, 키가 너무 키가 너무 크니까 아니, 무릎으로 걸어 다녀, 무릎으로.
맞는 얘기야. 어, 맞는 얘기래.
그러니까 어디에 있냐면 너는 깜깜한 데 들어가 있어.
카메라 안 나오게.
아이, 깜깜하면 티가 안 나오잖아. 아, 너는 왜 말을.
아예 그러니까 아예. 아, 그러니까 너는 아니 그게 아니고
아, 쟤는 말을 그.
저기서 저기서 놀리면 되지.
얘는 빨리 뭘 할 때만 나오면
아, 이런.
얘기 좀 해주세요.
되잖아. 그러니까 숨어 있을 때는 철저히 숨어 있으란 얘기야, 성공을 위해서.
그래, 누나 얘기한 게 그거야. 그냥 움직,
그래, 나올 때는 나와서 게임하고.
아, 그럼 집에 갈 테니까 찾으면 전화해 주세요.
어디 가서 움...
아니 그럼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자, 게스트들이 도착을 하셨습니다.
어.
아, 우리 가야 되네.
그러니까 게스트들하고 오프닝부터 먼저 시작을 할게요.
야, 너 잘해라, 진짜.
이광수 씨는 없이 오프닝을 하겠습니다. 자, 출발.
광수야, 힌트를 얻으려면 네가 잘해야 돼.
자, 이제 각자 숫자가 다 배당이 됐고요.
네.
등번호를 이름표 뒤에 붙여드릴 거예요.
알겠습니다.
일단 그 전에 첫 번째 미션으로 들어갑니다. 바로 쇼핑몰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 안으로 돌아갑니까?
아, 예.
예.
가시죠.
예. 예.
아, 이 안으로. 어, 재밌겠다. 야, 게임존이다, 게임존.
아, 이 게임존이 뭡니까?
게임존. 아, 게임존이네. 게임존에서
이 안에서 뭐 게임하는 건가요?
뭐 게임하겠지.
자, 환영합니다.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일 층에서 게임을 하나 한 후에 게임이 끝나면 모두 함께 이 층으로 이동해서 다음 게임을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예. 네.
첫 번째 미션은 금메달의 제국입니다.
어? 이게 뭐예요?